키움틔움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지학습치료사 권예지입니다. 경계선지능의 아이들을 만나다 보면 가장 흔히 받는 질문이 있어요. 선생님, 우리 아이가 인지학습 치료를 받으면 지능이 올라갈 수 있나요? 지능이 높아질 수 있나요? 이런 질문들 많이 하시는데요. 결과부터 말씀드리자면 지능은 올릴 수 있습니다. 높아질 수 있어요. 다만 인지 발달 전문가의 개입이 반드시 필요하고 아이의 기질과 성격 특성이 작용돼야 하면서 동시에 가정과 학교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하죠. 그렇게 삼박자가 맞다고 하더라도 사실 인지 발달의 속도는 더딜 수밖에 없고 그 발달의 폭 또한 제한적입니다. 여기서 발달의 폭이 제한적이라는 것은 갑자기 지적장애를 갖고 있는 아이가 평균의 지능으로 올라가는 건 힘들더라도 지적장애 이 급에서 삼 급으로 한 단계 상향되거나 경계선 지능을 갖고 있다가 평균 하위 지능으로 상향되는 정도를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인지 발달이 지능으로 확인되는 수치로 올라갈 수 있다고 하더라도 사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지능에 대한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가끔 부모님들 중에서는 지능검사를 받거나 그 밖에 다양한 발달검사를 받는 것 자체를 꺼려하는 분들이 계세요. 우리 아이가 다른 아이들과는 다른 어떤 특성이 있다는 걸 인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검사 받는 것 자체를 피하거나 미루려고 하는 것은 아마도 지금까지 아이를 양육한 것에 대한 성적 통지표를 받는 것과 같은 부담감을 느끼기 때문일 텐데요. 하지만 지능검사 결과는 성적 통지표가 아니라 지금부터 우리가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하나 잘 알려주는 가이드북으로서 이용하셔야 해요. 검사 결과를 통해 우리 아이에게 어떤 취약점이 있어서 그동안 그 어려움이 있었는지 파악할 수 있기도 하고요. 또 그 취약점을 어떻게 발달시킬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고민할 수가 있게 되죠. 반면에 우리 아이가 가지고 있는 장점 또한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가 잘 할 수 있는 것, 인정받을 수 있는 것을 빨리 캐치해내서 자존감을 심어줄 수도 있어요. 지능검사는 인간의 인지적인 특성을 보다 가시적이고 상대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개발된 검사 도구예요. 다시 말해 인간의 수많은 능력들 중에서도 특정 환경 속에서 일부의 능력을 몇 가지 소검사들을 통해 숫자로 나타내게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능을 평가할 때에는 넓게는 사회 문화적인 배경에 따라 편차가 생길 수도 있고 또 좁게는 검사를 실시한 그날의 아이 컨디션에 따라 편차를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능 점수, 아이큐 점수 자체에 몰입해서 연연하는 것은 아이를 건강하게 양육하고 교육하는 것과는 거리가 멀죠. 지능검사를 통해 우리 아이가 책상 위에서 연필을 잡고 수학 문제를 얼마나 잘 풀 것인가, 그것을 예측할 수는 있지만 운동장에서 친구가 넘어졌는데 우리 아이가 그 친구 손을 잡아줄지 말 것인지 예측하기는 어려워요. 다만 검사를 통해 우리 아이가 가진 인지적인 약점과 강점을 파악했다면 그 특성에 맞게 적절한 훈육 방법을 사용할 수도 있고 적절한 교육 방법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아이 손 붙잡고 센터를 찾아오시는 부모님들 백이면 백, 결국 아이가 건강하게 발달해서 행복하게 살길 바라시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여건이 되는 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할 준비가 되어 계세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주객이 전도되는 상황을 자주 보게 됩니다. 일주일에 하루도 빠짐없이 학원 다니고 치료실 전전하면서 막상 좋아하는 가족이나 친구들 만날 시간은 거의 없이 놀지도 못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아이 공부시킨답시고 신경질 내면서 윽박지르고 관계를 해치는 경우가 가장 흔한 경우죠. 이럴 때 우리는 우리 아이 인지기능을 높여주면 삶이 행복해질 것이다, 이런 좁은 시야에서 벗어날 필요가 있어요. 그 시야에서 벗어나려면 우리만의 행복의 기준을 먼저 명확하게 세울 필요가 있겠습니다. 얼마 전 센터에 아이의 충동성이 고민이시라면서 찾아온 어머님, 아버님이 계셨어요. 지능검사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발달 검사를 통해 아이의 인지적인 약점과 강점은 무엇인지, 그리고 교육의 방향을 어떻게 설정하면 좋을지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드렸어요. 어머님, 아버님, 우리 아이가 어떻게 자라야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을 듣고 눈물까지 보이시면서 해주신 어머님 말씀이 기억에 남는데요. 때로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닥쳐와도 스스로 괜찮다 여기고 넘길 수 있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인 것 같다고 얘기해 주셨어요. 이렇게 나름대로의 행복 기준을 갖고 계신 부모님이라면 아이의 인지 발달을 위해 건강하게 협력해 줄 수 있겠다는 확신이 들었죠. 혹시 아직도 우리 아이의 검사 결과가 좋지 않을까 봐, 또 좋지 않은 결과 때문에 내 마음이 너무 힘들까 봐 검사를 주저하고 있는 부모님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보고 꼭 용기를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이의 인지 특성이 상대적인 지표로 어디에 있는지 확인하는 순간부터 우리 아이가 보다 행복해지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분명히 알아내실 수 있을 거예요.